뭐 내 차는 비엠더블유니까 비엠더블유 센터, 내 차는 기아차니까 기아, 현대면 현대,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하지만 그 센터로 들어가면 웬만한 모든 부품을 교환 위주로 작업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런 거를 교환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차량 가액이 이제 중고차 거래할 때 조금씩 빠져요.
보통은 우리가 공식 센터를 가게 되면 교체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견적가가 높을 수 있고, 그리고 정비 공장으로 오게 되면 교체를 하지 않고 수리를 해서 쓸 수 있는 것들은 살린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거기를 교환하게 되면 차 가격이 가장 많이 떨어져요.
아, 그럼 뒤쪽에 방, 박히는 일이 진짜 없어야겠다.
그래서 거기는 웬만하면 펴야죠.
아, 웬만하면 핀다.
근데 사업소를 들어가고 서비스센터를 들어가면 무조건 자르죠.
안녕하세요. HS BRO입니다. 수입 자동차를 타는 당신을 위한 방송입니다. 오늘은 음, 일 급 정비 공장을 찾았는데요. 서울에서부터 천안까지 내려와서 현장에서 안내해 드릴 건데, 여기는 일 급 정비 공장이에요. 신방모터스. 천안 신방동에 있어서 신방모터스라고 해요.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실 분은 신방모터스 이사님 박상근 이사님이십니다. 이사님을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더워. 안녕하세요, 이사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신방모터스 대표 박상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찾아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가 사고가 나잖아요.
네. 네.
그러면 공업사, 정비 공장은 정말 일반인들한테 낯설거든요.
네.
근데 내 차가 사고가 났을 때는 정비 공장으로 가는 거랑 센터로 가는 거랑 레카 차로 실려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거랑 나중에 큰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아하. 그죠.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차이에 대해서 잘 안내 부탁드립니다.
아유, 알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사님, 사고가 났을 때 보통 저희 정비소라고는 아는데 정비 공장으로 오는 경로가 어떻게 돼요?
음. 네. 통상적으로 사고라는 게 십 년 꼴에 한 번 난다고 해요, 확률적으로. 그래서 거의 누구나 겪어보지 않은 일들을 겪다 보니 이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도 모르고, 사고가 나면 이제 제일 먼저 출동하는 게 견인기사들. 그 견인기사들한테 만약에 차가 달리면 아, 그거는 잘못됐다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견인기사들 자체적으로는 이 공장들이랑 연계되어 있는 공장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의 퀄리티를 얻고 내가 또 그거에 대해서 완벽한 수리를 받을 수 있을 확률이 적어진다 보시면 돼요.
아, 적어진다.
네, 견인기사들은 차를 닫았을 때 커미션을 먹기 때문에 커미션을 많이 줄 수 있는 공장으로 갖고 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아하.
그러면 정비 공장에서는 학대 작업을 할 수밖에 없어.
음. 아, 그렇군요. 많이 주기 위해서.
그렇죠.
그러면 일단 제가 하는 것처럼 보험사에 연락을 먼저 하고.
그렇죠. 근데 일단은 처음에 요즘은 보험사들이 다 협력업체다, 지정업체다 해서 공장들이 가시는 곳이 없다고 하면 안내를 먼저 해드려요.
네.
그리고 일반 고객님들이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거, 센터로 가주세요. 아, 센터로 가주세요. 이 말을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하실 거야. 왜? 뭐 내 차는 비엠더블유니까 비엠더블유 센터, 내 차는 기아차니까 기아, 현대면 현대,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하지만 그 센터로 들어가면 웬만한 모든 부품을 교환 위주로 작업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그러면 견적을 받잖아요.
그렇죠.
이만큼 수리 견적이 나왔다.
네.
그러면은 그 견적의 적정성, 또 견적을 비교할 수 있는 그런 기준도 사실은 저희는 모르고, 어, 또 공업사마다 약간 견적가가 달라요.
네. 네. 그렇죠. 아, 그거는 일단 견적이 가장 많이 달라지는 이유는 교환을 하느냐, 부품을 교체를 하느냐, 이거를 보수도장에서 판금도장 하느냐, 요 차이가 있거든요. 가장 큰 게 부품이 안 들어가고 보수도장을 한, 한다고 하면 그만큼 부품값이 아껴지니 견적이 좀 저렴하게 나올 수 있는 거고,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부품 자체를 다 교환으로 안내를 한다고 치면 부품값이 요즘에 많이 비싸져서 예전 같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리비가 많이 올라가죠. 또 각 정비 공장 공장마다 보험사랑 맺어져 있는 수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시간당 뭐 사만 원이다, 어느 공장 시간당 사만 삼천 원이다, 이렇게 맺어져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센터는 그 시간당 공임 자체가 엄청 높아요.
아하, 그렇구나.
네.
그러면 이제 이사님 말씀을 들으니까 보통은 우리가 공식 센터를 가게 되면 교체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견적가가 높을 수 있고, 그리고 정비 공장으로 오게 되면 네.
네.
교체를 하지 않고 수리를 해서 쓸 수 있는 것들은 살린다.
그렇죠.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
네. 근데 살릴 때에도 그 기술에 대해서는 오히려 신경 쓸 게 많아요. 각별히. 이게 저희가 봤을 때 교환의 기준이 있고 이거를 살려도 되는 기준이 있어요. 저희가 정비를 하다 보면 아, 요 정도는 보수를 해도 판금도색을 해도 나중에 하자가 안 생기겠다 할 정도가 있고, 또 어느 정도는 어디는 많이 찌그러졌는데도 불구하고 교환을 안 하고 살리는 부분이 있고, 또 어디 부분은 많이 살짝만 찌그러졌는데 교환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앞에 뭐 전엔다라 그러면 타이어 위쪽에 있는 부분, 범퍼랑 이어지는 부분을 전엔다라고 하는데, 그 밑에 부분 범퍼 쪽이랑 이어지는 각 있는 부분이 만약에 찌그러졌다 그러면 거기 작업 자체가 이 보수 도장으로 해서 단차를 맞추기 힘들기 때문에 그런 건 조금 찌그러져도 갈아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고, 문짝 면 자체가 많이 찌그러졌으면 그건 좀 살려도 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의외로 문짝은 이렇게 좀 필 수 있는데 그 타이어 윗부분을 교체해야 된다고 저도 저번에 한번 쫙 긁은 적이 있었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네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제 문짝 도어나 이런 거를 교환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차량 가액이 이제 중고차 거래할 때 조금씩 빠져요.
시세가.
그렇죠. 왜냐하면 아무래도 사고 안 난 차보다는 사고 난 차에 대한 감가가 되는데, 이게 보수 도장했을 때는 감가가 조금 되고 교환을 했을 때는 감가가 좀 더 많이 돼요.
아, 제가 생각할 때는 부품이 새로 교체가 됐으니까 새 거가 들어왔으니까 나는 감가가 많이 안 될 것 같은데 잘못 생각하는 거네요?
그죠? 그렇죠.
오.
내 차는 새 거니까 새 걸로 교환을 해서요. 무조건 교환을 원하시는 고객님들 계세요. 근데 그 새 거는 이제 차를 사고 팔 때 요즘은 성능검사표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보수 도장을 하게 되면 세모표가 되고 교환을 하게 되면 X표가 돼요.
아, 그냥 아무 뭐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교환이냐 수리냐 이거에 따라서 그렇죠.
그렇죠.
세모 X로 그렇죠. 나눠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여기에 따라서 또 뭐 도어 같은 경우나 휀다 같은 경우는 범퍼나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뭐 단순 교환이라 그래서 볼트를 풀러서 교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반면에 뒤엔다 쪽은 이 프레임 자체 그냥 차체에 아예 붙어 있거든요.
뒷바퀴 위.
예, 근데 거기는 차체가 다 연결돼 있어서 거기를 가르려면 네. 잘라서 용접해서 붙이거나 뭐 그러니까 차체에 손을 대야 돼.
아.
그러기 때문에 거기를 교환하게 되면 차 가격이 가장 많이 떨어져요.
아, 그럼 뒤쪽에 방, 박히는 일은 진짜 없어야겠다.
그래서 거기는 웬만하면 펴야죠.
아, 웬만하면 핀다.
근데 상업소를 들어가고 서비스센터를 들어가면 무조건 자르죠.
아, 무조건 자르는구나.
그렇죠. 예를 들어 이제 수입차 기준으로 했을 때 디엔다를 저희가 판금 도색을 하면 이게 대략적인 금액으로 한 보통 한 백삼십, 백사십 정도가 나온다고 쳤을 때 서비스 센터를 들어가면 교환을 하게 되면 한 칠백 정도가 나와요.
네. 아, 진짜 차이가 많다.
여기
그렇죠. 세 배가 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반 분들이 보셨을 때 이거랑 이거랑 가격 차이가 맞냐, 요 차이가 들어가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싼 거는 좋아.
네.
어, 내가 정말 뭐 이렇게 세 배 이상 저렴한 건 좋지만 그렇죠. 그렇게 했을 때 안전에는 문제가 없나요?
그렇죠. 안전에는 문제 없게끔 수리는 하죠.
저는 약간 속에 있는 부품들만 교체해야 되고 이런 건 다 펴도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구나.
그래서 서비스 센터나 이런 네. 상업소는 부품의 커미션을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매뉴얼상 이게 이제 보수 도장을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하자를 아예 없애기 위해서 이제 여러 이것저것 생각해서 자기네들은 이제 교환으로 안내를 하는 거고, 이제 정비공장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보수 도장을 하거나 교환을 했을 때 공임 차이가 틀려요. 교환을 하게 되면 공임 자체가 얼마 안 나와요.
아,
네, 조금밖에 안 나와. 보수 도장을 해야지만 요거에 대해서 기-, 우수 기술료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센터는 그냥 교환을 해서 부품을 새 거로 교체하는 게 걔네 매뉴얼이면 정비 공장은 이 최대한 고객 입장에서 살릴 거 살려라.
그렇죠. 네. 그렇지.
그 살린 게 많은 이력이 있을 때 계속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다.
그렇죠.
라는 이유 때문에라도 더 살릴 수 있겠네요.
뭐, 일단 고객님도 좋고 저희도 좋고.
어, 음, 맞네. 어, 윈윈 하는 거네요.
그렇죠.
어, 어, 음.
왜냐면 고객님도 수리비가 적게 나오면 좋은 거고, 저희도 일단은 요거에 대해서 하자가 없는 범위 내에서 저희가 살릴 수 있는 기술력이 있다면 충분히 그거에 대해 대신 좋은 재료를 써줘야 돼.
네네. 네. 그러면은 어쨌든 복원해야 되는 것만 복원한다.
그렇죠.
교체, 교체해야 될 것만 교체하는 거에 더 집중을 한다. 정비 공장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견적이 조금 센터보다는 저렴할 수밖에 없다.
그렇죠.
수익 구조도 다르다.
그렇죠. 그래서 고객님들이 상대방한테 바치면 돈이랑 상관없으니까 상업소를 그냥 가셔.
네. 음, 음. 음, 음, 음.
무조건 서비스센터.
어, 네네네네.
그리고 내가 상대방을 받았을 때에는 일반 공장으로 오셔.
아,
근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 내가 내 차를 만약에 판다고 했을 때에는 한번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셔야 돼.
음. 아,
나중에 내가 차를 반납하거나 아니면 리스차를 반납하거나 이 차를 갖다 내가 팔을 때 그때 손해가 온단 말이에요.
아, 그러, 그러면 이게 되게 중요하다. 그걸 생각하고 무조건 센터로 가는 게 좋지 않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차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반바 같은 게 만약에 파손이 됐다 그러면 센터로 가시는 분들 많아요. 반바는 교환을 해도 차 가격에 미치는 영향이 없으니까.
네네. 어, 어, 네네네네.
근데 도어나 이 철판 자체나 외형상에 다른 게 문제가 있다 그러면 받쳤다 하시더라도 생각을 한번 하셔야 돼.
음. 아, 그럴 때 생각 한번 해야 되고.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막 적채물이 떨어져가지고 확 돼가지고 좀 막 엔진 막 다 간 적이 있거든요.
네.
근데 센터 가서 다 막 한 팔백만 원 나왔는데.
<laughs>
그럴 때도 정비소에서 할 수 있나요?
그래서 일단은 고객님들이 사고 났을 때 공장을 선택함에 있어서 견인기사들한테 끌려가는 공장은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보험사에서 이제 지정해주는 공장이면 그래도 일차적으로 믿을 만한 공장이고, 그 다음에 공장을 갔을 때 예, 학대 작업을 안 하는 공장을 찾으셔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어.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믿을 수 있는 이런 정비소나 정비 공장을 찾아서 방송을 시작한 거거든요. 신뢰 사회가 형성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은 사고 후에 최대한 감가를 줄이려고 하면은 내 차를 좀 나중에, 사실은 무사고가 최고죠.
그렇죠.
그렇지만 뭐 내가 내는 게 아니라 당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럴 때 이제 수리할 때 최대한 감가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나 노하우가 있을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교환 안 하고 보, 보수할 수 있는 거 보수하고 기존에 있던 걸 제대로 다 살려서 사용한다고 치면 감가가 덜 되죠.
어. 네네. 어, 네. 아, 안전상에 이상이 없는 부품에 한해서 최대한 살려서 여기 신방모터스 같은 일 급 정비 공장에 맡겨서 어, 수리하면 감가가 덜 된다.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부품에 따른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부품을 정품을 산다거나 아니면은 뭐 요즘 애프터마켓이라고 애프터 저, 뭐 퀄리티 좋잖아요. 그런 걸로 교환을 했을 때에 대한 내 차의 감가랑은 상관없나요?
시세는 영향은 없는데 차 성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아, 성능표를 검사를 해서 어차피 내 차 시세를 책정하는 거니까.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하체 부품들, 타이어를 잡아주는 뭐 lower arm이라든지 뭐 엔터폴 뭐 이런 기본적인 것들, 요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비품을 쓰면 가격이 많이 다운돼요.
음. 네. 어. 음.
저희 흔한 정비 저희가 쓰는 용어로는 뭐 등속 조인트라고 하는데 그게 가격 차이가 어떻게 나냐면 볼보 에스 구십을 예를 들면 한 짝당 부품값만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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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비품은 이십오만 원이야.
헉, 뭐야?
그죠?
십분의 일 가격이네요?
그죠?
네.
근데 공인까지 하면 한 짝 갈을 때 이백칠십, 팔십만 원씩 주고 갈아야 되는데 이게 소모성 부속이에요.
네. 어, 어.
어느 정도 운전을 하면 한 칠, 팔만 킬로 타면은 갈아야 된단 말이에요.
아. 음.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고객님들이 가실 때에 어떤 걸 가겠어?
사고가 났는데 내가 이 차 팔 거야. 그럴 땐 사실 정품으로 교체 안 하고 비품으로 하는데 성능 검사 바로 하면 지금 막 갈았으니까 안 나올 거 아니에요.
비품으로 팔아서
그러면은 나는 차값 떨어지는 거에 크게 그게 없으니까 비품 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생기는 거야.
어.
왜냐하면 나는 이제 전, 전 차주들이 싸게 고쳐놓고 그 차를 팔았을 때 그 차를 사는 사람들은 이 하차에 대해서 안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 등속 조인트를 썼을 때 미세하게 유격이 생겨요.
그러면 정비 이력 보면은 안 나와요?
그래서 안 나와요. 예.
그렇다고 하면은 믿을 만한 정비소를, 공업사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런 노하우가 있을까요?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비 공장을 이끌어가는 수장의 마인드 그거밖에 없어요.
정직한 마인드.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은 부속 자체는 웬만하면 다 정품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들이 가끔 비품으로 써달라는 고객님들이 계셔요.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고객님들한테 저희가 사인을 받아요. 이게 이렇게 비품을 써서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이거에 대해서는 저희한테 뭐라고 하지 마라.
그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또.
그래서 정품을 쓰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정품도
이 부품 때문인 건지 정비를 잘못한 건지 그것도 알 수 없는 거.
네, 그렇죠.
아, 오늘 이제 그 사고가 났을 때 내 차가 일 급 공업사 이런 공장으로 갈 때 하고 내가 아는 센터에 들어갈 때랑 이름도 알 수 없는 레카에 끌려갔을 때랑 내 차의 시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수리 과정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나눠봤어요. 많이 궁금하신 부분들은 또 디테일하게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천안에 있는 신방모터스 박상근 이사님 찾아 전화하시면 돼요. 자, 저희가 이 편에서는 도색에 대해서 이제 나눠볼 건데 이 편도 잘 도와주실 거죠?
아, 그럼요. 이, 이 편은 제 전공입니다.
네. 아, 그렇구나.
<laughs>
그럼 전공을 기대하면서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